청정지역 양구에 가면 우리 땅에서 뿌리내리고 자란 토종 민들레를 만날 수 있다고 하는데, 건강식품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토종 민들레 속으로 강원도 태백산맥의 정기와 함께 최북단의 청정지역 양구. 이제는 쉽게 볼 수 없는 토종 민들레를 양구에 가면 아주 많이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저 멀리서 보이는 하우스들이 바로 토종 민들레가 자라는 곳입니다. 유기농으로 재배해서 더욱 좋다는 민들레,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토종꿀, 토종한우, 이렇게 음식 앞에 토종이 붙는 음식들은 우리가 으뜸으로 인정을 해주잖아요. 오늘 소개할 민들레도 토종 민들레가 있다고 합니다. 남녀노소 현대인들에게 각광받는 건강식품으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함께 가보실까요? 하우스 안에서는 민들레를 한 포기 한 포기 뽑고 있는데요. 이 손놀림 보이나요? 이 정말 조심조심 정성을 다해서 수확을 하고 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거 민들레들은 모두 흰 꽃뿐이네요. 보통 노란 민들레를 많이 봤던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예.
사장님, 제가 그 토종 민들레를 찾으러 왔는데 노란 꽃들이 하나도 안 보여요. 어디 있어요?
예, 토종 민들레는 흰꽃 민들레입니다.
음.
노란 민들레는 구십구 퍼센트가 서양 민들레입니다.
음.
그리고 흰꽃, 여기 보시다시피 이 흰꽃 민들레는 백 퍼센트 토종 흰꽃 민들레입니다. 토종 흰꽃 민들레하고 노란 서양 민들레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토종 흰꽃 민들레는 포자가 이렇게 하늘로 치솟았습니다. 그 꽃을 감싸고 올라가 있죠. 그리고 서양 노란 민들레는 이 포자가 뒤로 뒤집어져 있죠. 이것 가지고 구분을 합니다.
그러면 이 토종 흰 민들레 어디에 좋은 건가요?
예, 민들레는 옛날부터 한방에서 포공용이라 해서 많이 사용되어 왔던 약재입니다. 간에 가장 좋고요. 그리고 실리말리라는 물질이 많이 함유하고 있어서 어, 암 세포를 자라는데 억제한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이뇨작용에도 좋고 산모 전나는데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흰 민들레는 언제부터 재배하신 거예요?
저희가 한 삼, 사 년 전부터 연구해서 재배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흰꽃 민들레는 그 발화가 잘 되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씨로 번식하는데 아주 어려웠어요. 그래서 우리 저희 조합원들이 한 삼, 사 년 전부터 연구 노력해서, 음, 재배를 하기 시작했고 지금은 아주 성, 대성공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많은 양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몸에 좋다고 하니까 이 민들레 맛도 궁금하거든요. 이렇게 바로 맛을 봐도 되는 건가요?
예, 우리 이 그 흰꽃 민들레는 무농약, 무비료로 유기농 재배를 하기 때문에 잎이고 꽃이고 뿌리고 그냥 그 자리에서 드셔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자, 한번 직접 먹어보세요. 같이 먹어봅시다.
아, 이대로?
예.
음. 약간 다, 달콤한 맛도 나는데요?
예, 아무 이상 없습니다.
음. 그러면 일반적으로 우리 야생 민들레도 보잖아요.
예.
그것도 다 식용 가능한 거예요?
예, 아이고, 먹으면 좋죠. 그런데 우리나라 그 토양이 오염되어 있기 때문에 오염된 곳 토양에서 자란 것을 먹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음. 음, 생으로만 먹는 건가요? 뭐 다른 먹는 방법 없나요?
예, 생으로도 먹어도 좋지만 저희가 모든 분들이 편히 음용할 수 있도록 건강식품으로 허가를 내서 건강식품으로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아. 음.
그래서 저희가 어, 사무실에 가서 공장에 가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공장으로 가기 전 이곳은 하우스 재배를 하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이렇게 수확을 하고 있지만 저쪽에서는 열심히 민들레를 심고 계시는 분들을 볼 수 있습니다. 마음씨 착한 저 김소연 리포터, 그냥 갈 수 없잖아요.
이렇게요.
이렇게 하나하나
예, 하나하나 끼우고 흙을 이제 여기 보면 이렇게, 예, 이렇게 들고 이렇게 싹 돌려요, 여기로.
끼우고 흙을, 흙을. 그래서 이 아주머니들을 도와 민들레 심는 작업에 착수. 아휴, 폐나 끼치지 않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제 모두 심고 나서 하우스에 물을 가득 주면 오늘의 작업 끝! 네, 기쁜 마음으로 민들레가 새롭게 태어나는 곳으로 출발! 깨끗이 씻고 다듬은 민들레는 이렇게 건조장에서 원적외선으로 민들레 속까지 영양분의 파괴 없이 건조된다고 합니다.
예, 민들레는 다른 말로 문들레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예전부터 살인문 주변에도 흔하디 흔한 것이라 하여 그런 이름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또 다른 이름으로 구덕초라고 아홉 가지 덕을 이룰 만큼 민간에 많은 이로움을 줬다고 합니다. 동의보감에서는 포공영이라는 약재 이름을 쓰여 있습니다. 이 민들레는 성질이 차고 또 쌉쌀한 맛 때문에 열을 제거하고 염증을 없애는 역할이 있다 하여 예로부터 열이 있는 염증이 있는 질환에 많이 사용하였습니다. 또한 전 멍울 같은 멍울을 없애는 역할도 있어서.
민들레를 쉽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해서 제가 왔거든요.
예.
어떤 건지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저희가 민들레를 건강식품으로 이렇게 개발을 했습니다. 이게 삼십 포인데요. 하루에 한 포씩 해서 한 달분입니다. 한번 여기까지 오셨으니까 하나 한번 한 봉지 드, 들어보실랍니까?
귀한 음식을 한번 먹어볼게요. 하루에 한 포 먹으면 되는 건가요?
예, 예. 자, 한번 들어보세요. 이렇게 보이게.
음. 어, 제가 한 번에 아주 쫙 비웠는데 그렇게 씁쓸한 맛이 강하지 않고요. 부드럽게 목이 넘어가는데 어떤가요?
예, 남녀노소 누구나 먹기 편하도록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예, 민들레는 원래 쓰고 짭니다. 근데 저희가 쓰고 짜지 않도록 아주 좋게 편히 먹을 수 있도록 개발한 제품입니다.
그럼 이 제품에는 꽃잎만 들어가는 건가요?
아, 꽃잎, 잎, 줄기, 전초를 다 사용한 것입니다.
이곳 어떤 곳인가요?
사라져가는 우리 토종 흰꽃민들레를 지키고 효과가 월등히 우수한 우리 토종 흰꽃민들레를 보급하기 위해서 재배하게 되었고, 현재는 건강식품까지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럼 마지막으로요. 앞으로의 향후 계획 있다면 좀 알려주세요.
앞으로 다양한 건강식품과 쌈용을 비롯하여 식생활의 접목은 물론 의약품까지 개발 확대할 계획이 있습니다.
근데 민들레의 꽃말이 뭔지 아세요? 예, 바로 내 사랑을 그대에게래요. 민들레 꽃말처럼 토종 민들레인 흰꽃 민들레가 많은 분들에게 사랑과 건강을 전해주길 기대해 봅니다.